네, 리더님들, 팀원들이 나랑 말을 잘 안 해 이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. 왜 말을 잘 안 하는 걸까요? 리더님들께서 좀 잘 알아주면 팀원들이 리더님들과 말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는데, 그래서 좀 더 알아가면 좋은 질문들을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, 그들의 가치나 신념 같은 것들을 좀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어떤 가치나 원칙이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가요? 어떤 사람이 당신의 영향을 가장 크게 받은 사람이었나요? 그 이유가 뭐예요? 당신이 사회나 세상을 개선하기 위해 할 수 있는 한 가지가 무엇인가요? 이게 너무 크다면 당신이 우리 팀을 개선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한 가지가 있다면 무엇인가요? 이런 질문들을 도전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, 목표랑 꿈 같은 얘기도 좀 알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질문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당신이 이루고 싶은 큰 꿈이나 목표가 있을까요? 그것을 이루기 위해 무엇을 하고 있나요? 다음 몇 년 동안 개인적이고 직업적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을까요? 당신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생의 목표가 무엇인가요? 당신이 생각하는 이 회사에서 목표는 무엇인가요? 이런 질문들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카테고리는 성장과 배움입니다. 사람들이 성장과 배움 이런 것들에 관심 많거든요, 직원들이. 그래서 이런 질문들로 원오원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최근에 배운 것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게 있다면 무엇인가요? 새로운 기술이나 분야를 배우려는 계획이 있나요? 어떤 것을 배우고 싶으신가요? 실패 또는 어려운 시기를 극복한 경험이 있나요? 그 경험에서 얻은 교훈은 무엇인가요? 이런 질문들을 성장과 배움까지 같이 해주시면 좋겠어요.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. 첫 번째, 가치랑 신념, 두 번째, 목표랑 꿈, 세 번째, 성장과 배움이었습니다.